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 말씀을 드립니다. 모양 자체는 밑에서 그래도 더 이상은 밀리지 않으려는 그런 모습 정도는 현재 나온 듯 한데요. 우리가 일단 어떤 그 힘, 에너지, 네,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쉬움이 좀 있는, 네, 그런 정도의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하지만 이제 모양 자체라도 네, 이런 모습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위쪽으로 딱 튀어 올라가면 좋겠습니다. 예. 이제 그럴 만한 지금 현재 모멘텀이 있느냐, 네, 요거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제약바이오 분위기하고 지금 현재 네이처셀하고의 관계가 어떨까, 네, 요 부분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고, 몇 가지 그 우리가 체크를 해볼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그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대박주 하나 말씀을 드리니까요. 자, 이 대박주는 여러분들 꼭 매매 잘 하셔서 소기의 성과 거두셨으면 좋겠다. 네, 그런 생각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네이처셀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요. 그리고 여하튼 지금 현재 우리가 네이처셀이 우리가 예상하는 그 재료들 중에서 뭐 한두 가지 재료, 하나라도 재료가 급작스럽게 나와서 터닝 포인트를 만들 수 있는 건에 뭐 재료가 나온다든가 또는 수급적으로 특이한 사항이 발생한다든가 이런 모든 그 자료나 정보나 사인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신속히 말씀을 드릴 수 있으면 또 말씀을 드릴게요. 네, 여러분들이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도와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시고요. 자, 지금 모양 자체는 그래도 하방 경직성은 좀 존재하네요. 하방 경직성은 존재합니다. 근데 지금 시장 자체가 여러분 제약 바이오 쪽으로 분위기가 그렇게 썩 좋진 않았어요. 오늘은 이제 급락했다가 약간 돌린 정도의 모습이 뭐 이를테면 알테오젠이라든가 또는 펩트론이라든가 코스닥에서 좀 시총이 큰 종목들이 반전을 슬쩍 반등을 좀 하기도 했지만 최근에 실망감 때문에 큰 폭으로 하루 이틀 전에 밀렸던 거 잘 아실 겁니다. 그러면 네이처셀은 그런 부담에서 좀 벗어나 있는 것이 될 수 있는 것이냐, 이 부분을 본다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뭐 사실 이미 먼저 내려왔잖아요. 이미 먼저 내려왔던 네이처셀의 모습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 알테오젠이나 펩트론 같은 경우는 미리 급등을 했기 때문에 사실 부담감이 더 커지는 거고요. 네이처셀은 또 다른 그 차별화 있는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있지 않겠느냐, 네, 그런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제약바이오 많이 급등을 했다가 흔들리는 제약바이오 쪽하고는 좀 차별화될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일단 생각을 긍정적으로 좀 하시면 좋겠다는 판단은 드립니다. 예. 그렇게 드리고요. 지금 우리가 그 공매 잔고 뭐 이런 부분들을 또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262만 주 정도 수준이죠. 그 정도 수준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모습이라면은 과거에 290만 주, 여기 한 290만 주, 그죠? 네, 이 정도의 잔고가 증가했던 때보다는 지금 현재는 약간은 이제 둔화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공매도가 많아서 밀린다, 뭐 이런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네, 공매도도 지금 현재 사실 순보유 잔고로 본다면 약간 줄어 있는 입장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체적인 모멘텀이나 자체적인 어떤 그 강한 매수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못 올라가는 거지, 우리가 공매 때문에 지금 현재 안 되고 있다, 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수급적으로는 그 부분을 좀 생각할 필요가 있겠고요. 외인 매매도 사실은 그 아주 나쁘진 않아요, 지금. 그래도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매수세가 좀 들어오는 그런 모습은 나타나고는 있습니다. 여긴 뭐 물론 숏 커버링도 이제 포함되어 있겠지만서도요. 네, 그런 정도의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공매에 대한 압박감을 크게 가질 필요는 없어요. 자체적인 네이처셀 모멘텀이 나와서 소생을 좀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코스닥 쪽의 분위기가 여러분, 일단 코스피 입장에서 뭐 삼성전자라든가 시총 상위주 몇 개가 올려서 5,000포인트 근처로 갖다 놨는데, 대개 이제 코스피 지수가 5,000포인트 정도 이제 넘어서게 되면은 그때는 일단 주도 대형주로만 계속 가는 건 아니고 전반적으로 좀 확산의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오늘 장을 보시면 느끼셨겠지만 상승 종목 수가 하락 종목 수를 상회했어요. 네. 최근에 그런 일이 없었죠. 그러니까 코스피가 5,000포인트에 다다르면서 코스닥 쪽에 또는 개별주에 또는 그 제약바이오가 개별주 성격이 있죠. 네, 이런 쪽으로 좀 확산이 될 소지도 크지 않느냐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네이처셀에도 긍정적인 분위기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고도 생각은 할 수 있습니다. 시장 흐름을 보면은 일단 그 부분은 우리가 기대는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은 듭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은 제가 말씀을 드리기를 이제 실적 발표 요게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지금 뭐 3분기까지 부진한 실적이기 때문에 이것이 일단 발표가 좀 나와줘야 터닝 포인트를 만들 수 있다. 이런 개념으로 실적 발표는 우리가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작년도에 보니까 2024년도에 2월 3일 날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네, 지금 1월 22일 뭐 이때 깨니까 조금 있으면 이제 실적 발표가 되고, 그러면 이제 여기에 대한 부담을 좀 털고 재료에 대한 기대감이 좀 긍정적으로 작용이 될 수 있다. 네, 이런 생각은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거기에 대한 기대 정도 우리가 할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그리고 모멘텀이죠. 진짜 우리가 주가를 끌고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네이처셀이 좀 나와줘야 된다. 이걸 생각을 하는데, 결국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2월까지는 가속 승인 관련 자료를 준비할 예정이다 그랬어요. 이거는 준비할 예정이라고 한 것은 준비만 된 거지 뭐 이걸 제출한다는 건의 재료는 사실 아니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 대해서는 뭐 크게 생각을 하지 않고요. 다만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타입 C나 타입 D 미팅을 2, 3월 중에 한다고 그랬기 때문에 요 부분에 대한 재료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IND 제출하는 거, 3상 임상시험 계획을 FDA에 제출하는 거, 요 두 가지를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그죠? 요 두 가지를 현재 보고 있는 건데, 이제 조만간에 또 2월 달이 오잖아요. 실적 발표 끝나고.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2월 달에는 좀 기대할 요소가 좀 있어요. 그죠? 다만 이제 지금 아직은 1월 달이기 때문에 1월 달까지는 주가 흐름 자체가 좀 유지가 좀 돼 줬으면 좋겠다. 예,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유지만 돼서는 또 언제 무너질지 모른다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으니까 약간 이제 위쪽으로 올라줬으면 좋겠는데, 우리의 기대하고는 다르게 아직까지는 약한 패턴임을 우리가 객관적으로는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하튼 지금 당장은 이렇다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그 모멘텀이나 또는 코스닥 시장이 그 살아나면서 그것에 따른 간접 효과로 어느 정도는 좀 들어 올려주면은 부담감이 좀 덜해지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요런 정도의 말씀만 드리는 것이 제가 좀 아쉽네요. 예, 아쉽지만 사실 팩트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여하튼 2월 달에 기대할 재료는 있는데 조금은 시간이 걸린다는 점은 우리가 감안을 해 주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건과 관련해서 혹시라도 재료가 등장이 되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꼭 네이처셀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도움을 좀 많이 드리겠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도움을 좀 많이 드릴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슬기롭게 좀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문자 꼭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그 대박주는 말씀을 드린다고 했어요. 네, 요거 말씀을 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대박주입니다. 자, 여러분, 그 신년도 1분기 겨냥을 한 초대박주를 하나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 제가 볼 때는 이런 생각을 해요. 자, 혁신이 없는 기업은 도태된다. 혁신이 있는 기업은 주가를 차별적으로 시장하고 상관없이 엄청 랠리를 하는 경향이 있다. 자, 이거 여러분 동의하시잖아요. 그죠? 자, 이 혁신과 관련된 대박주를 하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섹터는 IT 섹터고요. 반도체 섹터 쪽이라고 볼 수 있어요. 가격대는 2만 원에서 5만 원 정도 사이. 시총은 여러분 2천억에서 한 5천억 정도 시총. 적정하죠. 네, 투자 기간은 짧으면 1개월, 늦어도 3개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차트를 먼저 여러분 한번 보시면, 자, 주봉 같은 경우는 최근 1년 내 신고가를 지난 12월 달에 경신을 하고요. 네, 이제 신년도 1월 달부터 시세 랠리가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주봉상으로 지금 현재 이런 신고가를 냈다는데 여러분 꼭 주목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월봉 같은 경우도 여러분 보시면은요. 자, 이게 월봉입니다만은 12월에 이미 고개를 들었고 이제는 1월부터는 위쪽으로 이제 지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 그죠? 탄력 붙기 시작한 그런 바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총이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아주 작지는 않지만 하기 때문에 적절한 시총이기 때문에 중량감 있는 듯 싶지만 좀 가벼운 강점 두 개 양수겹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자, 요런 종목이라는 거 여러분 생각하시고요. 수급적으로 보면은 그 개인들은 팔지 않습니까? 그죠? 네. 하지만 외인이나 기관은 벌써 사 들어가기 시작하는 초기예요. 초기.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났다면 또 의미가 없어요. 근데 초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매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순수한 자본금 대비해서 자본 총계가 무려 10배예요. 그럼 재무적으로는 일단 오케이죠. 기술이 워낙 초격차 기술이지만 아직까지는 실적은 적자입니다. 하지만 벌써 25년부터 더블 정도 매출이 발생하기 시작하면서 매출이 이제 치고 나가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26년도에도 25년도 매출의 더블 정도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선순환 구조가 앞으로는 지속이 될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양산, 최대 양산 시작 타임이 이 섹터와 관련된 양산 타임이 2026년이라는 겁니다. 예. 초거대 시장의 시작 연도로 보는 거예요. 이 회사 제품이 나가기 시작하는 양산의 출발 시점이 바로 2026년이라는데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된다 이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그 이야기는요. 여기 포인트에서 여기 나와 있죠. 26년부터 최대 양산 타임이고 초거대 시장의 시작연도 첫 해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목표는 더블 정도, 네, 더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포인트는 스마트폰 이후 새로운 변화가 나오고 있어요. IT 기기에서 스마트폰 이후에 새로운 변화의 선두주자가 바로 이 종목이 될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요. S그룹의 피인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만큼 글로벌하게 초격차 기술을 유일무이하게 갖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나오죠. 세계 유일의 초격차 기술을 보유했기 때문에 이미 해외 경쟁자인 중국의 아성을 이미 격파했어요. 그겁니다, 여러분. 예. 그러니까 이게 뭐 국내에서만 유일무이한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하게 유일무이한 세계 유일의 초격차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주목하는 거고, S그룹의 피인수 가능성, 네, 요거에 주목하는 겁니다. 이미 세계 초거대 기업 A사, G사, M사 어딘지 아시겠죠? 이미 협업 중이에요. 자, 요 종목은 여러분 꼭 놓치지 마시고요. 대박주라고 문자만 주세요. 제가 매수부터 매도까지 끝까지 케어해서 대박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